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미지 처리팀 허다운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논문은 Focal Loss for Dense Object Detection이며 이 논문을 준비하는데 도와주신 팀원분들은 김병현님, 안종신님, 이찬영님, 그리고 호은기님이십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먼저 백그라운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etector에는 이제 one stage와 two stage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One stage detector의 경우에는 빠르지만 낮은 정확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것으로 이제 YOLO와 같은 아키텍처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two stage detector는 좀 느리지만 높은 정확도를 지닌다는 장점이 있, 있습니다. 이것은 많은 detection 아키텍처에서 사용하고 있는 방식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two stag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과 같이 이 두 가지 방식을 사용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class imbalance 문제를 좀 그 영향을 좀 덜 받고 좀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이게 도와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two stage cascade는 이제 첫 번째 단계에서 proposal을 일부 천 개 혹은 이천 개 정도로 줄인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줄여진 proposal들은 실제 객체 위치에서 해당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is negative 요소들이 제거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biased mini batch sampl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후에 설명드릴 alpha balancing factor와 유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positive과 negative 샘플의 비율을 일 대 삼으로 구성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서는 제가 class imbalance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결국 이것이 이, 논, 이 논문에서의 어떻게 보면 problem statement에 해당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이제 one stage detector로 two stage detector의 성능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지 고민했고 그 문제를 문제점으로 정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의 contribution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foreground, background class imbalance가 one stage detector에서 낮은 성능을 일으키는 데에 좀 더 큰 영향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focal loss를 제안해서 이 적은 수의 hard example을 학습하는 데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동시에 다양한 is negative를 피할 수 있는 방식을 제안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focal loss를 설명하기 위해서 RetinaNet을 제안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야기한 이제 focal loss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이제 focal loss는 one stage object detection을 학습시키는 동안 foreground와 background class 간의 imbalance를 다루기 위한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focal loss에서 기반으로 사용한 cross entropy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로, 그 loss 중 하나일 텐데요. 어, 일단 본 논문에서는 binary classification을 기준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multi-class로 확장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수식 일에서는 이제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로 ground truth class를 나타내고요. P의 경우에는 영과 일 사이의 값을 지니고 클래스에 대한 추정된 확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좀 더 간략하게 표현한 식을 이 번 그리고 이제 다음과 같이 표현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클라, 이 C loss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 감마가 영인 파트에 해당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 그림에 대해 조금 더 설명드리면 X축은 Ground Truth class의 확률이고 Y축은 그들의 loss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그림에서 좀 더 주목할 사항은 쉽게 분류되는 확률이, 그러니까 이제 이쪽 파트에 해당되는 부분들이 에서도 어, 약간 작지 않은 크기의 loss를 갖는다는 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조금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이렇게 작은 loss 값들을 가진 수많은 쉬운 예제들을 합치게 되면 결국 드문 약간 rare한, 어떻게 보면 여기선 foreground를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클래스들을 좀 약간 넘친다라고 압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연구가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고요. 어, 사실 아, 그 이제 이후에 focal loss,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focal loss를 이야기하기 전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씨이로스에서도 이 class imbalance를 다루기 위해 제안했던 이제 balanced class cross entropy도 간략하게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weighting factor로 이제 영과 일 사이의 값을 지닌 알파 term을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어, 이 클래스 일에 대해서는 알파 그 자체를, 클래스 마이너스 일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일 마이너스 알파를 사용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이제 positive, negative 예제들의 균형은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는데 easy, hard 예제들을 다루는 데는 조금 부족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 제안한 것이 이 focal loss입니다. 여기서의 큰 특징은 어, modulating factor로 일 피티에 해당 여기에다가 이제 감마승을 추가한 부분인데요. 여기서 감마는 포, focusing parameter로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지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직접 튜닝할 수 있는 파라미터고 이후에 이제 결과에서 여러 가지로 이제 체크를 여기서 사실 나타나긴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몇 가지 체크를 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된 추, 부분의 특징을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이 modulating factor 감마의 경우에는 실험에서 입력 데이터를 잘못 분류하고 그 P가 작을 때 이 modulating factor 자체는 일에 가까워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 그렇게 되면 이제 loss 자체는 영향이 별로 가지 않게 되는데요. 근데 이 PT 같은 경우에 이것이 이제 일에 가까워지는 경우에는 이 factor가 영에 가까워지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잘 분류되는 loss 예제에 대해서는 그 가중치가 낮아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이후에 조금 더 설명드릴 거는 이제 focusing parameter인데요. 이것의 경우에는 이제 변수 감마가 쉬운 예제들이 미치는 영향, 그 가중치를 낮추는 비율을 조절해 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을, 다른 말로 설명드리면 이 modulating factor가 쉬운 예제들의 영향을 줄여주고 작은 loss가 적용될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감마가 이인 경우에 이제 그리고 예제 확률이 이제 영 점 구로 분류된 경우에는 백 배는 더 낮은 loss가 적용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 분류된 예제들을 좀 더 조정하는데 좀 더 중요도를 높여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focal loss 자체도 이제 alpha balanced를 적용시켰고 이것이 조금 더 향상된 정확도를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이것을 추가를 했을 때 영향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약간 조금 더 향상된 정확도를 보여준다는 점이 약간 네, 어떻게 보면 추가적인 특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본 논문에서는 이제 이 loss를 이 loss layer라고 할 수 있겠죠. 그 layer에 sigmoid를 추가해서 P를 계산하고 이것을 loss 계산에 포함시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본 이 focal loss를 좀 더 설명하기 위해서 본 논문에서 소개한 RetinaNet 모델에 해당됩니다. 이것은 크게 convolutional feature map을 계산하는 하나의 backbone 네트워크와 이제 두 개의 sub, sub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이 subnet 같은 sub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object classification과 이제 convolutional bounding box regression에 해당되는 두 개로 나뉘어진다라고 이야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backbone으로 선택한 FPN 같은 경우에는 top-down path를 취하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lateral connection이라고 해서 이제 일반적인 convolution 네트워크를 좀 더 확장하게 되는 파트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이제 ResNet 다음에 이제 에프피엔을 붙인 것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이제 단일 해상도에서 여러 가지의 multi-scale feature pyramid를 구성해서 좀 더 prediction을 향상시킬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네트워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의 각각의 layer는 이제 삼십이에서 오백십이에 해당된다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여기서 사용한 anchor box 수는 총 아홉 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약간 서로 다른 세 개의 비율과 이제 서로 다른 세 개의 그 사이즈로 이제 경우의 수를 계산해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classification과 이제 regression 파트에서 이제 마지막에 weight height과 케이에이 그리고 사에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즉 K 같은 경우에는 이제 one-hot 벡터에 해당되고 그 object class 수에 해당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에 해당되는 부분은 이제 regression target이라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 타겟들은 이제 RPN 규칙을 사용하지만 multi-class detection을 위해서 일부 threshold를 좀 수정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영 점 오의 아이오유를 사용을 하거나 이제 그 아래에 있는 것을 background로 사용한다는 등의 그런 수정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네, 그리고 본 논문에서는 이제 class imbalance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 핵심 방법 자체는 어떻게 보면 focal loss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그 외로 추가적으로 initialization을 사용을 해서 그 해당 문제를 좀 더 다루고자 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본 논문은 binary classification 모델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 레이블이 마이너스 일 혹은 일을 출력할 동안 이제 동일한 확률을 갖도록 초기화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앞서서도 계속 클래스 불균형을 얘기를 했는데요. 그 imbalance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클래스가 전체 loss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될 것이고 이것은 이제 early training, 그러니까 초기 트레이닝 초기 단계에서 약간 불안정성을 발생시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학습 시작 단계에서 이제 rare class를 위한 모델에서 추정된 P값을 고려해서 이제 prior이라는 개념을 도입했는데요.
어, 이것을 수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난다라고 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이것이 사용된 것은 이제 마지막 classification 마지막 layer에서 이제 bias term의 초기화 값으로 이제 사용되는 데 적용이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전반적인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는데요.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네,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발표 잘 듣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 그러면은 cross entropy loss를 약간 변형해서 그 focal loss를 사용했다는 건데, 어, 그런 포칼로스가 왜 이런 object detection task에 사용이 되어 있느냐, 그런 부분이 혹시 논문에 설명이 있나요?
네. 어, 이것이 왜 detection에 들어갔냐는 질문이신 것 같긴 한데요. 사실 결과적으로 여기서 계속 집중해서 얘기를 했던 거는 어, class imbalance 문제에 해당되는데요.
네.
여기서 말하는 class imbalance를 좀 더 설명드리면, 예를 들어서 이미지가 한 장 있을 때 굉장히 어떻게 보면 detection을 할 때는 가, 단순한 어떻게 보면 하나의 object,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이제 배경이라기보다는 그 각각의 object에 좀 더 초점을 맞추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같은 경우에 보통 two stage 방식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것을 이제 각각 그 proposal을 먼저 선택하는 단계가 있어서 그 문제가 별로 발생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이제 one stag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를 약간 어떻게 보면 proposal들을 다 설정을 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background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detection 하게 되는 약간 그거 가, 그거 자체를 갖고 classification을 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보면 object는 단 하나인데 만약에 이런, 이런 그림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object 하나를 detection을 할 때 이제 background를 굉장히 많이 detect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네, 여기 이쪽 well classified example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어떻게 보면은 약간 hard한 약간 굉장히 rare한 이 foreground에 비해서 이제 background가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어, loss 자체가 이쪽에서 생성된 loss가 좀 더 많은 영향을 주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detect하는데 좀 많은 영향을 주지 않는 단점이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 제안한 게 focal loss다라고, 네, object detection에서 이 loss를 사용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배경을 이제 classification 하는 경우가 있고 이제 본격적인 object를 classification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배경에 대해서 object detection을 했을 때 나온 그 loss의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다라는 거죠.
네, 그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배경에 대해서 영향을 줄였을 때, 그러니까 배경이 그 주, 영향을 줄인 그 이미지가 배경이라는 걸 확신할 수 있나요? 혹시 그러면은 이 focal loss를 통해서 엄청 loss가 낮아진 게 있는데 그 loss가 낮아진 부분이 object였거나 뭐 그럴 확률은 어, 조금 떨어지는 건가요?
음, 어, 잠시만요.
그, 그러니까 이제 그 백그라운드에 대해서 어떤 걸 detection 했을 때 그게 이제 백그라운드여서 loss가 줄었다라는 증거가 있는 건가요?
네.
아니면은 일단은 뭐 그런 probability에서만 뭐 조금 작은 겸 작은 거면은 조금 더 영향을 낮추고 큰 거면은 뭐 영향을 높이거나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그 뭐 학습을 진행을 하게 되는 건가요?
음, 약간 어, 제가 정확한 답변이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이 그림이 좀 설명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요. 어, 그리고 본 논문에서 보시면 이제 중간에 이제 threshold를 가해서 뭐 백그라운드를 좀 더 나누고 하는 파트가 있어서 약간 그런 것과도 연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좀 부족한 답변일 것 같긴 한데요. 어,
그 threshold라는 거는 그러면은 어떤 맨 마지막에 나오는 probability를 threshold 하는 건가요?
네, 여기서 이제 아이오유에 해당되는 파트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네, inference를 할 때 설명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어, 약간 질문 주신 사항이 제가 살짝, <laughs> 네, 제가 조금 헷갈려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positive, negative랑 easy와 hard에 대한 문제를 얘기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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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 아, 뒤에 나오는 아이오유하고도 연관이 있겠네요. 어쨌건 이제 아이오유가 높으면은, 이제 ground truth랑 아이오유가 높으면은 이게 foreground라고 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여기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저 감마 값을 튜닝하는 과정에 대해서 또 질문이 있는데요.
네.
저거는 이제 학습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여러 가지 hyper parameter를 실험을 한 뒤에 하나를 선택하는 건가요?
이건 여러 가지 실험을 한 뒤에 네, 선택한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이제 dataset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 네, 일단 여기서는 네, 이거를 다 각각 우리가 직접 modify 할 수 있는 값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총 이제 여기 보신다시피 이제 네 가지로 실험을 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뒤에 실험 결과에서 나오겠지만 살짝만 스포해 주시면은 실험 결과에서는 어떤 값을 사용하나요?
여기서는 이를 이가 가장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실험 결과는 거- 전부 다 이를 쓴 거다?
네, 그래서 뒤에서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네, 그럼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positive 어떻게 보면은 제가 조금 설명이 좀 부족했던 것 같기도 한데요. 여기서 좀 더 추가적으로 살짝만 더 전달드리면 어, 이제 positive negative에 해당되는 그 어떻게 보면 background, foreground에 해당되는 것을 지금까지 씨로스로 좀 더 잘 다뤄줬다라고 하면은 hard랑 이제 그 easy 샘플을 여기서 좀 더 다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probability를 사용을 하게 된 파트가 그것과 좀 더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실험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inference 파트에 해당되는데요. 어, 여기서는 이제 본 논문의 RetinaNet 과정을 그대로 진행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 향상을 위해서 이제 confidence를 영 점 오 이상으로 threshold를 하고 제일 높은 스코어를 이제 예측 감, 그 제일 높은 스코어들만 이제 이용을 해서 이제 box prediction을 decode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focal loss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assification subnet 자체에 이제 자- 적용을 시켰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 감마가 이일 때가 가장 좋은 결과를 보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야기한 것은 이제 RetinaNet을 학습할 때 focal loss는 한 이미지당 전체 앵커에 대해서 적용을 했고, 그러니까 이제 전체 focal loss는 이 전체 앵커의 focal loss 합으로 계산이 되고 이제 ground truth box로 할당된 앵커, 앵커의 개수로 normalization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optimization 같은 경우에 이제 다음과 같은 방식을 사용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간략하게 이제 에스지디를 이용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training loss 파트와 관련해서 이제 다음과 같이 네, 이번 이 파트에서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이것을 통해서 이제 전체 그 여기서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는 이제 focal loss의 합이라던가 그런 것과 이제 이제 특히 여기선 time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그 depth랑 scaling에 따라서 이제 시간이 증가, 증가되는 것을 동시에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은 아마 이제 time과 관련해서는 이후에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예정이라서 그때 좀 더 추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사용한 dataset은 이제 COCO dataset에 해당되고 이제 각각 트레이닝과 이제 결국 결과를 나타낼 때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만 적어 놓았고요. 네, 여기서는 이제 training dense detection에 해당되는 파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잠시만요. 네, 먼저 모든 ablation study 이미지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육백 픽셀로 진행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모두 이제 오십과 그러니까 ResNet 오십과 백일을 사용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balanced cross entropy라고 해서 이제 cross entropy에서 이제 알파 term을 사용을 한 결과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이 자체도 이제 focal loss에서 이제 감마 term과 이제 알파 term을 어- 약간 같이 사용을 했을 때의 결과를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감마 ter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를 사용을 했을 때 좀 더 나은 결과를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focal loss를 좀 더 분석한 결과에 해당됩니다. 먼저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제 positive 샘플에서는 이제 감마에 따른 변화가 크지 않은 반면에 negative에서는 이제 감마에 따른 그래프의 변화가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마가 커질수록 negative 샘플에 집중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좀 더 설명드리면 이 파트를 좀 더 설명드리면 이 감마가 증가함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더 많은 weight이 hard negative 예제에 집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여기서 이제 이를 사용을 했을 때 대부분 손실이 그 샘플이 작은 fraction에서 발표, 발생하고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focal loss는 easy negative의 영향을 효과적으로 줄이고 hard negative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것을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왠지 아까 질문해 주셨던 상황에서 좀 더 hard negative에 좀 더 네, 여기서 영향을 주고자 했던 방식이 이제 focal loss였다라고 설명을 좀 더 추가적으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오에이치이엠이라는 방식과 비교를 한 결과인데요. 이제 이 OHEM 같은 경우에는 이제 bootstrapping 방법 중 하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이제 hard negative mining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제 focal loss와 유사하게 이제 misclassified 된 항목에 좀 더 집중하긴 하지만 easy 샘플들은 무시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결과적으로 이 오에이치엠과 이제 비교한 것이고 이것은 이제 그 positive과 negative ratio에 해당되는 파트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anchor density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과 같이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여기서 보여주고자 했던 거는 서로 다른 스케일과 이제 앵커를 이제 비교를 했을 때 결과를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한 것은 이제 육에서 아홉 개 앵커를 사용했을 때도 이제 더 이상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seed와 accuracy 간의 관계를 이야기를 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네, 여기서도 이제 서로 다른 ResNet과 이제 그것을 통해서 각각 여기서 어떻게 보면 이제 스케일도 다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미지 스케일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depth가 깊어질수록 그리고 스케일이 올라갈수록 이제 time 자체도 약간 좀 늘어진, 늘어난다. 하지만 그 accuracy 자체는 좀 늘어나도 그와 유사하게 같은 비율로 증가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SOTA 방식들과 비교를 한 결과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one stage method와 이제 two stage와도 비교를 했을 때 좀 더 나은 결과를 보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지금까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이 논문에서 이야기한 focal loss로 이제 class imbalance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이전에 홍은기님께서도 간략하게 설명해 주셨긴 한데요. 이 디이티알에서도 어떻게 보면 class imbalance를 사용한 방식을 채택, 그 loss를 이용하고 있다는 것을 간략하게만 소개해드리고자 잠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까지는 이제 focal loss를 이용한 class imbalance 문제 해결이었으면 여기서는 이제 어, hinge loss를 사용을 해서 어, 네, hinge loss를 사용을 해서 좀 더 그 클래스 또 다른 방식으로 이제 class imbalance를 해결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 외에도 아마 여러 class imbalance를 해결하는 그 방식들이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가 네, 그 이 결과와 관련된 파트인데요. 혹시 질문이 있으실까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어, 이것도 결국 논문 소개에 해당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이런 방식을 썼음에도 약간 여전히 detection을 할 때 문제가 생기는 걸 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처럼 어, 어떻게 보면은 to, 아, 그, 네, 트레이닝과 테스트 단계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우측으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지금까지 이제 결과를 뽑을 때 이제 그 두 가지 스코어를 동시에 사용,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사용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항상 지금까지 이제 joint해서 사용을 한 방식이 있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 classification loss는 굉장히 네, 어떻게 보면 낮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이제 아이오유 값이 굉장히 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단점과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그 bounding box가 좀 더 flexible하다, 약간 inflexible하다라는 것을 문제점으로 나타낸 논문이 추가적으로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좀 더 설명을 한 게 사실 이 얘기를 한 것이 지금 포칼로스, 제가 설명드린 focal loss 자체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기 때문에 약간 좀 오래됐다, 약간 정말 최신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니까 그, 그 class imbalance 문제뿐만 아니라 그거의 업그레이드에서 좀 더 추가적인 두 가지 추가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또 논문이 나와가지고 이런 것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기 위해 간략하게 소개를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만약에 그 좀 더 detection에 좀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Generalized Focal Loss라는 파트를 좀 더 이 논문을 좀 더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네, focal loss에 대한 논문 발표였고요. 혹시 마지막으로 질문이 있으시다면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네, 발표 들어주셔서 정말